I want you to stay.
안녕하세요. 이번 조향사의 서재 전시에 참여하게 된 조향사 박수애라고 합니다. 저는 이번에 Cilent Chapter라는 고요한 장이라는 향을 만들게 되었는데요. 이번 향 같은 경우에는 제가 좀 공방 자체가 남산 아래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좀 마음이 힘들 때나 몸이 힘들 때 남산을 많이 올라가는 편이었는데, 그럴 때마다 남산에 있는 자연의 풍경, 그리고 뭔가 서울 중심에 위치해 있는 산 속에서 나만의 뭔가 쉼의 공간을 찾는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번 향의 키포인트 같은 것도 쉼, 고요 이런 부분들을 저는 향 안에 많이 담고 싶었다라는 마음이 있었고요. 그래서 기본적으로 저는 조금 우디나 mossy한 뭔가 흙의 느낌들을 표현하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기본적으로 저는 조금 강한 우디의 향을 좋아하는 사람이라서 좀 향수를 뿌려도 막 나무가 걸어다니는 느낌인 것 같다라는 향을 좋아할 정도로 정말 묵직한 우디의 향을 좋아했던 사람인데, 이번 전시에서만큼은 조금은 좀 고요하고 좀 쉼을 얻을 수 있고, 그리고 이 공간에서 벗어나도 아, 이분이 이런 느낌에서 남산의 그런 고요한 느낌들을 담아내고 싶었구나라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게 조향을 했을 때 가장 신경을 썼던 부분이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전시에 오셔서 조금 이 다른 분들의 전시 향들도 많이 맡아보시고, 이 북촌의 공간이라는 서울에서 주는 그런 고요함과 쉼의 공간, 그리고 과거와 현재 공존하는 이 공간 안에서 편안함을 느끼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많은 관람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